생애 마지막을 예감한 친구의 눈물과 이별 이란 제목으로 오늘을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에 중국 중부의 허난 한 지방에서는 리트리버가 개장수에게 팔려가는 광경이 목격되었습니다. 당시 이 현장을 목격한 사람은 강아지 주인이 개장수에게 돈을 받고 두 마리의 골든 레트리버를 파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. 너무나 가슴 아픈 광경을 보게 되고, 왜 보호자는 리트리버를 개장수에게 팔았을까? 정말 반려견을 가족으로 생각했을까? 너무 가슴 아프다는 생각을 가지며 이 현장을 봤는데요. 당시 두 마리의 리트리버는 개장수에게 잔뜩 겁을 먹었습니다. 용달차에게 너무나 짧게 묶인 레트리버 두 마리는 서로 마지막임을 직감하고 생애 마지막을 예감하는 듯 서로 마주보게 됩니다. 그 순간 잔뜩 겁을 먹은 레트리버 한 마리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 모습을 지켜보던 남성은 핸드폰으로 그 영상을 촬영하며 개가 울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. 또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이걸 도저히 촬영할 용기가 없다. 고 울먹였습니다. 당시 두 마리의 레트리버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며 경계하며 짖기도 했지만 너무나 큰 슬픔에 서로 마주보며 눈물을 계속 핥아주었습니다. 이 소식은 중국의 틱톡 더 우인에 공유가 되어 오만 일천여 개의 라이크를 받았으며 중국 전역으로 공유가 되었습니다. 이를 본 중국의 네티즌들은 내가 당장이라도 달려가 저 가엾은 개를 구해 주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두려움에 떨면서도 둘이 의지하는 모습을 보니 더 가슴이 아프다고 했습니다. 사람들은 말했습니다. 어떻게 가족을 저렇게 잔인하게 버릴 수 있을까? 그리고 수많은 이들은 레트리버를 살려달라는 간절한 메시지와 댓글을 남겼습니다. 너무나 다행인 것은 이후 이 영상을 촬영한 남성이 울고 있는 레트리버와 열네 마리의 개를 개장수로부터 돈을 지불하고 구조했습니다. 하지만 레트리버 중 한 마리는 너무 비싼 가격을 불러서 그만 구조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 이 슬픈 소식이 전해지면서 남은 레트리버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. 결국 이를 알게 된 보호소에서 레트리버를 구출하여 현재는 보호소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데일리스타는 소식을 알렸다고 합니다.
언젠가 강아지의 눈물을 흘렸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당시 레트리버 강아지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 소중한 주인을 만나 마지막까지 생을 함께하고 싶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주인은 그 마음을 몰라줬고 매몰차게 개장수에게 팔아버렸습니다. 이 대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느 곳에 가든지 항상 사람들이 문제입니다. 더 이상 이렇게 슬픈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. 왜 사람들은 이렇게 불쌍한 아이들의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요? 레트리버의 눈물이 의미해주는 슬픔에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영선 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